이천이십육 년형 보잉 에이에이치 육사이 아파치 가디언 공격 헬리콥터는 세계 최강의 공격 헬리콥터라는 명성을 더욱 공고히 하며 새로운 외형적 개량을 통해 전장에 최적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여러 동맹국에서 실전 배치되고 있는 이 기체는 이천이십육 년 현재에도 여전히 전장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잡고 있으며 외형적으로 드러나는 강력한 위용과 세부적인 설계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동체 전체는 공격 헬리콥터답게 낮고 길게 눌린 듯한 실루엣을 갖추고 있으며 레이더 피탐을 최소화하는 각진 구조와 매끈한 패널이 외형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기수 부분은 매섭게 뻗어나가며 전방 공격적인 이미지를 강화하고 공격적인 윤곽은 마치 맹금을 연상시키는 위압적인 느낌을 줍니다. 주 로터 시스템은 사엽 복합재 블레이드를 채택하고 있으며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블레이드 끝단의 공기역학적 설계를 개선하여 양력을 증가시키는 동시에 소음을 저감시키는 효과를 거두었습니다. 외부에서 보았을 때 로터는 단단하고 무게감 있는 형상으로 정지 비행과 급격한 기동에서 안정감을 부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테일 섹션은 길게 뻗어 있으며 수직 안정판과 수평 안정판이 좌우 균형을 맞추며 날렵한 외형을 형성합니다. 테일 로터는 사엽 크로스 디자인이 적용되어 외형적으로도 공기역학적 세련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테일 붐은 강력한 합금 구조와 복합재 패널로 이루어져 있으며 외형적으로 단단하고 공격적인 인상을 강화합니다. 기수 하단부에는 대형 센서와 조준 시스템이 외부에 장착되어 있으며 외형적으로 구형 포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 장비들은 외형상 단순한 돌출부처럼 보이지만 전장을 지배하는 핵심적인 눈 역할을 하며 아파치만의 위협적인 외관을 완성합니다. 동체 양측에는 단단하고 각진 날개 모양의 hardpoint가 장착되어 있으며 여기에는 로켓, 미사일, 보조연료통 등 다양한 장비를 외부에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날개는 외형적으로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아파치의 공격력과 임무 수행 능력을 극대화하는 핵심 장치이며 외형적인 실루엣에 묵직한 힘을 더해줍니다. 외부 도색은 다크 올리브와 블랙톤이 혼합된 특수위장 무늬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는 전장 환경에서 시각적 피탐을 최소화하는 동시에 강력하고 위압적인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표면 도료 자체의 저피탐 기능이 강화되어 단순한 위장이 아닌 생존성 향상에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전방에는 강력한 삼십 밀리미터 체인 건이 동체 하부에 장착되어 있으며 외형적으로 긴 원통형 포신이 앞으로 돌출되어 있습니다. 이 무장은 외형상 단순히 헬리콥터의 하부 장착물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전장의 상징적 존재감을 부각시키는 강력한 외부 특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아파치 가디언은 미국과 주요 동맹국에서 여전히 주력 공격 헬리콥터로서 사용되고 있으며 무인기와 네트워크 중심 전장 환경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외형적 장비 배치가 최적화되었습니다. 각종 안테나, 데이터 링크 장치, 센서들이 외부에 장착되어 있으며 이는 기체 외관의 작은 디테일로 표현되면서도 실질적인 전투 능력을 강화하는 요소입니다.
착륙 장치는 고강도 충격 흡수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 외형적으로는 길고 두꺼운 스트럿이 기체 하부에 장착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이는 거친 지형에서 안정적인 운용을 가능하게 하며 외형상 아파치의 터프한 이미지를 더욱 강조합니다. 발전 역사를 살펴보면 아파치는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개발되어 천구백팔십 년대 실전에 투입되었고 이후 꾸준히 개량되며 외형적으로도 점점 세련되고 강력한 이미지를 발전시켜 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에이에이치 육사이는 그 오랜 역사 속에서 정제된 외형 디자인과 실전 경험이 집약된 결과물로 외형적으로 완성도가 매우 높은 공격 헬리콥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날카롭게 뻗은 기수 라인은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전투적인 이미지를 강화하며 각종 외부 장비와 무기 체계가 기체와 유기적으로 결합되어 외형적으로 위압적인 실루엣을 완성합니다. 외형 디테일 하나하나가 단순히 장식이 아닌 실전에서 생존과 전투력을 좌우하는 요소라는 점이 아파치의 차별점입니다. 조종석 상부에는 독특한 조명 장치가 외부에 장착되어 있으며 이는 레이더 시스템을 포함하는 외부 장비로 외형적으로 아파치만의 정체성을 강화합니다. 헬리콥터 실루엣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상징적인 부분으로 전 세계적으로 아파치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만드는 외형적 특징입니다. 기체 외부 곳곳에는 야간 작전 지원을 위한 고출력 엘이디 조명과 항법 등이 장착되어 있으며 이는 외형적으로 미세한 디테일이지만 아파치의 현대적인 이미지를 더욱 강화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장착 위치와 형상이 개선되어 외관상 깔끔하면서도 기능성이 높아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에이에이치 육사이 아파치 가디언은 외형만으로도 전장의 지배자라는 인상을 주며 강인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외형적 요소 하나하나가 단순히 미학적인 요소가 아니라 실질적인 생존과 임무 수행에 직결되어 있으며 그 결과 아파치는 이천이십육 년에도 여전히 세계 최강의 공격 헬리콥터로 군림할 수 있는 외형적 완성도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을 포함한 여러 국가들은 이 기체를 통해 공격 헬리콥터 운용의 정점을 경험하고 있으며 아파치의 외형적 설계 철학과 발전사는 단순한 군사 기술을 넘어 전 세계 항공 무기 체계의 기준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강력한 외형과 완성도 높은 설계는 수많은 전장에서 상징적인 존재감을 발휘할 것입니다.